미국 사법당국이 조지아주에 있는 현대차그룹과 엘지에너지솔루션의 합작 배터리 공장 건설 현장에서 불법 체류자 단속으로 한국인 삼백여 명을 구금했습니다. 이로 인해 공장 가동이 지연될 수 있다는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최근 미 이민세관 단속국이 총 사백오십 명에서 오백육십 명 사이의 현장 근로자를 체포했으며 이 중 삼백여 명이 한국인으로 전해졌습니다. 체포된 인원 대부분은 인테리어 관련 작업자나 생산장비 협력업체 직원들입니다. 이들은 주로 전자여행허가나 상용비자를 발급받아 입국했으나 건설 현장에서 일하는 데 필요한 단기 취업비자를 소지하지 않은 것으로 보입니다. 한국 정부는 이번 단속에 대해 미국 측에 우려와 유감을 표명하고 주미 대사관을 통해 우리 국민의 권익이 침해되지 않도록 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정부는 주미 대사관 총영사 등을 현장에 급파하고 현지 공관을 중심으로 현장 대책반을 출범시켰습니다. 이재명 대통령도 이번 사건에 각별한 관심을 표하며 정부 관계부처에 적극적인 대처를 지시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이번 단속으로 시월 준공을 앞둔 배터리 공장 가동 시기가 늦어질 전망입니다. 지금까지 젬스톤티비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